방이 많이 지저분하죠? 죄송합니다. 치울게요. 네, 치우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검둥이가 그래 쓰레기장이 따로 없다고 막 하는데 치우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치운 다음에 방송 시작할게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쪼아쪼아 TV의 쪼아쪼아라고 합니다. 오늘은 제가 결혼을 한 지 벌써 어연, 그건 어느 세계관이냐 하는데 어느 세계관이냐라고 물으시는데 알아서 생각하시고, 오늘은 제 신랑 검둥이와 결혼한 지 벌써 10달이 되었어요. 아마도 10개월이 아니 11개월이 됐어요. 내년 1월이면 검둥이와 결혼한 지 일주일 되긴 한데, 결혼을 하게 된 계기와 사귀기 전 어땠는지 말씀드릴게요. 네, 감사합니다. 시작할게요. 저는 검둥이와 사귀기 전에 사귀던 조그만 하얀 토끼가 있었어요. 그 하얀 토끼랑 정말 이쁜 사랑하고 있었죠. 이쁜 사랑하고 있는데 어느 날 검둥이가 저에게 다가오는 거예요. 다가와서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. 난 누나가 좋다 하면서, 아, 나는 남자친구가 있다 하니까 그래도 난 누나가 좋다 하면서, 처음에는 그렇게 표현했어요. 그렇게 표현을 하고, 그리고 좀 더 잘해주면서, 그러니까 나한테 갑자기 당근을 바치기도 하고 그렇게 했었거든요. 그러다가 어느 날 겨울이었을 거예요. 겨울날 검둥이가 가는 거야. 난 누나가 정말 좋다. 난 누나를 사귀었으면 좋겠다 하는 거예요. 아, 나는 토실이랑 사귀고 있는데 안 된다 하니까 그럼 기다리겠다 하면서 한 거예요. 그래가지고 몇 달이 지났어요. 그리고 또 이 아이랑 조금씩 조금씩 톡도 하고 만나기도 시작하면서 약간 토실이랑 약간 소원해진 거예요. 그러다가 토실이가 검둥이랑 만나고 있는 거 알아버린 거예요. 그래서 네가 나한테 어떻게 그럴 수 있어 하면서 세진아 돌아와 라고 할 줄 알았는데, 너 요즘에는 나랑 안 놀고 검둥이랑 논다면서 <laughs> 나도 그런 너의 모습에 싫다 하면서, 나는 너 하나 때문에 검둥이를 잃고 싶진 않다 하면서, 그래서 사귀다가 그 1월 달쯤인가 봄쯤에 검둥이랑 결혼을 하게 된 것 같아요. 결혼하면서 결혼식장에 토실이가 온 거예요. 깜짝 놀랐어요. 원래 쟤네들이 남매거든요. 그럼 여자랑 사귄 거냐? 아, 말하지 마세요. 아무튼 그래요. 그래가지고 굉장히 족보가 굉장히 복잡해요. 그래가지고 지금은 있고 형님 형님 하면서 잘 지내고 있어요. 그리고 또 검둥이는 초반에는 정말 나한테 정말 잘해줬어요. 근데 결혼하고 나서 애가 변하긴 했는데 약간 장난이 원래 심한 아이라서, 장난이 잘 치는 아이라서, 그런데 그래요. 동네 부모님이 토끼별에서 있어요. 토끼별에서 와가지고 대학교를 다녔죠. 토끼대학교. 토끼대학교는 사람이 다니나요? 아, 그건 비밀이고요. 네, 그렇습니다. 이 남편과 만나게 된 러브스토리를 말씀드렸어요. 네, 감사합니다. 뭐 인연계라고 하더라고요. 저는 누군가를 좋아한다는 거는 그 대상이 될 수 없다고 생각해요. 왜냐하면 대상이 남자, 여자 이렇게 따져서 좋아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 하나만으로도 매력 있고 좋아서 좋아하고 사랑하는 것 같아요. 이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우리가 들어야 되냐? 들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고마워요. 이야기 들어줘서 감사했습니다. 그리고 또 오늘 늦게 일어났는데 오늘 다음 날인데요. 금요일인데요. 일찍 일어나신 거 아니에요. 맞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조금 이따가 촬영 끝나고 나서 주무실 예정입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쪼아쪼아였습니다.